건설 현장에 뭐 하나 문제 생기면 여러 사람 고생 시작이죠. 예상 못했던 상황, 설계 오류, 하도급 관리 문제까지. 진짜 머리 아프고 시간 뺏기고 비용은 또 비용대로 나가고. 이런 상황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을 텐데요. 근데 여기 그 모든 골칫덩어리를 싹 해결해주는 비밀 병기가 있습니다. 바로 설담연구소예요. 설담연구소 들어보셨나요? 현이응건설, 삼이응물산, 에스이응건설 같은 업계의 거물들이 먼저 써보고 인정한 곳이에요. 건설과 설계를 연구하고 컨설팅해주는 이 전문가 집단, 간단하게 말해서 문제 해결의 끝판왕이죠. 설계부터 시공까지 종합적으로 검토하면서 여러분의 프로젝트를 완전 다른 레벨로 끌어올려드립니다. 예를 들어 설계 단계에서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구조적 리스크를 미리 잡아내고요. 예상 시공 비용 정확히 산출해줘서 쓸데없는 지출을 원천 봉쇄하죠. 현장에서는 최적의 방법을 제안해서 작업 효율은 높이고 시간과 비용은 낮춰줍니다. 와, 이 정도면 진짜 프로젝트의 든든한 파트너 아닌가요? 설담연구소가 특별한 이유 바로 그 차별점에 있습니다. 경험 많고 업계에서도 인정받은 전문 연구진들이 직접 투입돼요. 그리고 그냥 연구하고 끝이 아니라 현장과 실질적으로 맞춘 솔루션을 제공한다는 점. 단순한 컨설팅이 아니라 실질적인 실행 가능성까지 잡아주는 곳은 드물잖아요. 이제 중요한 포인트. 설담연구소 아무나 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약제로 운영되는데 업계 탑삼 건설사들도 시간 맞추기 어려울 정도로 바쁜 곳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선점하세요. 설담연구소와 함께라면 진짜 널리 이롭게 한다는 말을 실감하게 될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분들 고민하지 마세요. 현장은 돌아가고 시간은 금입니다. 선택은 빨리 해야죠. 구글에서 설담연구소 검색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